최초 공개. 이재명 대표 말을 안 듣는 게 있습니다. 제가 당헌당규에 당대표는 대선에 나가려면 1년 전에 그만둬야 되거든요. 근데 비상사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. 비상계엄 같은 윤석열 이런 다만 특별한 경우가 발생하면 그러지 않는다는 단서 조항을 넣어야 되겠더라고.
그렇죠.
근데 본인 일이잖아요.
본인은 그렇게 못 썼지.
<clears throat> 남사스럽다 이거야.
그렇지, 남사스럽지.
그래서 뭐 안 하겠다는 거야. 그때는 제가 양보하지 않았어요. 가만히 계세요 좀. 장경태하고 둘이 짰거든요. 너부터 먼저 밀어붙여라. 그리고 내가 그다음에 추가로 내가 할 테니까. 그래가지고 아니 뭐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는 거야. 그게 아니다. 못 나갈 수도 있다 대통령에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이걸 해야 된다.
<laughs>
비상사태가 발생할 수 있고 윤석열 정권이 끝까지 가란 보장이 없다. 그래서 당헌당규를 미리 개정해놨습니다. 이거 안 해놨으면 이거 뭐 그냥 당규를 예.
아, 그것도 기억난다. 그것도 기억난다. 이재명 대표는 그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남사스럽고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.
예. 그렇죠.
하지 말라고 그랬는데.
약간 결벽증이 있잖아요.
결벽증 있죠?
결벽증.
이재명 대표는 진짜 결벽증 있어요.
근데 그건 제가 이겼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 나갈 수 있었어. 뭐 잡음 없이. 그거 있었으면 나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논란 시작하면 얼마나 이게 좀 기스가 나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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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제가 증인입니다. 제가 다 봤어요, 옆에서.
예. 예.